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에는 가족들과 좋은 곳에 가면 더 좋겠죠? 자, 요즘에 날씨가 좀 추워지고 있어서 로드를 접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버홀 들어오는 경우가 상당히 요즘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출족들은 열심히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제 조만간 겨울철에 어떻게 라이딩을 해야 하는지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알고 있는 팁을 좀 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모델은 오늘같이 지금처럼 이렇게 추워지는 날씨에도 끄떡없는 자전거, 바로 MTB입니다. 하드테일이고요. 트렉의 엑스칼리버 9 모델입니다. 9 모델입니다. 2020년식이고, 이게 아주 특별한 것은 컬러가 two 컬러로 출시가 되었고, 엑스칼리버 9라는 시리즈는 올해 처음으로 2020년식으로 나온 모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특별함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엑스칼리버 9는 한 가지 컬러로만 출시가 되고 있는데, 슈퍼칼리버와 비슷한 컬러감으로 보여주고 있어서 좀 더 매력적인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엑스칼리버 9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엑스칼리버 제품에서 최상급 모델이고요. 물론 다음번 모델이 프로칼리버가 있지만 엑스칼리버 라인업에서는 과연 최상급 모델이고요. 산악을 실제로 타셔도 무방한 자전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산을 탈 수 있는 조건과 산을 타기 약간 힘든 조건은 뭐 구동계라든지 쇼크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엑스칼리버 9는 로드와 산악 모두 가능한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구동계 같은 경우는 시마노 기어로 되어 있고 XT와 SLX가 섞여 있는 조합이에요. 그래서 앞에 크랭크는 1단이고 뒤에 크랭크는 12단짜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세부 스펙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컬러는 이게 아주 희한한 컬러라고 할 수 있어요. 헤드 튜브 쪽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녹색인데 좀 진한 녹색이고, 뒤로 갈수록 연두색에 가까우면서 약간 형광, 네온에 가까운 그런 투톤의 특별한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엑스칼리버를 뭐 전체적으로 뭐 설명을 해드리자면, 엑스칼리버는 geometry가 빠른 조향성, 조향성이라는 거는 핸들을 이렇게 움직일 때 쓰는 거잖아요. 빠른 조향성에 좀 무게를 둔 그러한 모델이고요. 충분한 장애물을 좀 넘어갈 때 좀 특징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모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스펜션이 조금 더 특별한 서스펜션이 들어가야 하는데, XC 하드테일로 서스펜션이 어떤 게 들어가 있냐면요, 락샥의 주디 실버 솔로 에어 이런 제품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특별한 자전거라고 볼 수 있고요. 트렉에서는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smart wheel size. 자, smart wheel size라고 하면은 프레임 사이즈가 바뀔 때마다 휠 사이즈도 바뀐다는 그러한 전제 조건으로 나오는 모델이고요. 27.5인치와 29인치를 트렉에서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Remote lockout, 그러니까 핸들바에서 락, 서스펜션 포크에 락을 걸고 락을 풀고 해주는 것을 핸들바에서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자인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고요. 컬러가 좀 특별한 컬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블렌더 시스템. 블렌더 시스템은 트렉만의 장점이에요. 다른 브랜드들도 당연히 나오지만 트렉은 본트래거라는 부품도 제작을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같이 호환되는 제품들이 아주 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것이든 다 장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Rack mount. Rack mount는 seatstay에서 그리고 chainstay, seatstay로 내려오는 그 면에서 짐받이, rack을 설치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장거리 여행을 떠나시는 분들은 분명히 짐이 있기 때문에 짐을 장착해서 가실 수 있도록 그런 편리성을 주고 있고, MTB 타시는 분들은 주로 많이 쓰시진 않지만 도로를 위주로 타신다고 하면 kickstand를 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kickstand 같은 경우는 후방에다가 달 수 있도록 후방 마운트가 추가로 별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또 프레임은 알파 골드 알루미늄 프레임이고 tapered head tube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뭐 들어도 잘 저게 무슨 말이야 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제가 설명을 하지 않을게요. 일단 직관적으로 딱 들었을 때 아, 저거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포크는 락샥입니다. 락샥이고 에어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리모트 기능이 핸들바에 추가되어 있고요. 그리고 허브는 앞바퀴와 뒷바퀴는 부스터 방식이니까 앞바퀴와 뒷바퀴는 axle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요즘에는 다 axle 타입을 많이 쓰는데 axle 타입이 장점은 뭐 단단한 것도 있지만 유저분들에게 가장 크게 와닿는 점은 앞바퀴를 뺐다 꼈다 했을 때 그게 좀 문제잖아요. 뺐을 때 다시 끼면은 디스크의 위치가 변하니까 슥슥 소리가 나서 그게 스트레스인데, axle 타입의 자전거 휠들을 끼면은 뺐던 그 위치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캘리퍼가 움직이지 않는 한은 트러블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게 아주 장점이에요. 타이어는 본트래거 XR3 콤프 타이어를 사용해서 2.2 두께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구동열인데요. 구동열은 시프터는 SLX M7100, 12단, 시마노도 이제 12단이 나왔죠. 12단까지 나왔고, rear derailleur는 XT를 사용했네요. M8100을 사용했고, 12단을 사용하면 sprocket T수가 커지기 때문에 derailleur도 long cage를 사용해야 됩니다. Long cage 최대 51T cog까지 나오고요. 크랭크는 사이즈마다 다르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30T, 톱니가 30개가 있고요. 그리고 bottom bracket도 시마노를 사용했고, 카세트가 SLX를 사용해서 10에 51T, 그러면 52T까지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10에 51T면은 어느 정도 산 올라가는 데는 무리 없습니다. 12단이고요. 체인도 12단 체인이고, 요 정도 급의 모델들은 원래는 대부분 페달이 들어있지 않은데 페달이 같이 들어있네요. VP536 페달, 나일론 플랫폼으로 되어 있어요. 자, 안장은 아르바다 안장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오늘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엑스칼리버 9 모델을 제가 타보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승차감이라든지 리뷰라든지 이거는 아직 못 찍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에 대한 그냥 기본적인 스펙 그리고 디자인 요 위주로만 말씀드린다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장은 본트래거 아르바다 안장으로 되어 있고 레일은 스틸입니다. 그리고 핸들바의 길이는 X small 사이즈를 제외하고는 모두 720mm고요. X small 사이즈는 690mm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템도 사이즈별로 각도가 약간씩 다르고 길이가 좀 달라요. X 스몰과 스몰 사이즈는 각도는 모두 7도고요. 그리고 스템의 길이가 60mm, 그리고 M 사이즈는 70mm, ML 사이즈와 L 사이즈는 80mm로 되어 있어요. 브레이크는 시마노를 사용하고요. 텍트로 아니고 시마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게는 M 사이즈 기준으로 13.32kg이라고 공식적인 제원이 나와 있네요. 일단은 제가 엑스칼리버 9 모델은 타보진 않았지만 엑스칼리버 같은 경우는 마린보다 좀 더 부드럽고 마린보다 산을 탈 때 좀 더 유용하고 그리고 좀 더 가볍고 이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시마노 구동계 계열에서도 상위 등급의 구동계 계열을 사용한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전거를 입문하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그래도 조금 중급 정도의 자전거를 입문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제가 추천해 드리는 모델입니다. 간단하게 오늘은 이렇게 리뷰 그리고 자전거에 대한 스펙 위주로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조만간 자전거를 타고 직접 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